나중에 포워드 들어갈 거야. 응. 오른쪽에서 계속 오른발만 치고 가면 어떻게 돼? 상대가 알잖아. 그냥 하는 척하면서 왼발 너무 세게 딱 하면. 당황하지 마, 너가. 재민아, 저쪽 수비 커버 많이 가. 막 덤비면 안 돼. 너 따라갈 준비하고 있어야 돼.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그래, 도현아 옆에 주면 되겠네.
안으로 가, 안으로 가. 가.
그렇지, 주한아 벌려서 주한아.
준서가 가야지. 준서 와, 준서 와. 이거 재민, 치고 와.
아이, 무슨 패스야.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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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하지마. 주한이 커버.
오른발 써.
현준아 해라.
무릎 앉아, 앉아, 앉아. 무릎 낮춰, 무릎 낮춰. 재현이, 재현이, 먼저 어깨 집어넣어, 어깨 집어넣어.
오케이, 좋아.
이거, 이거.
오케이, 오케이. 현준이 현준 good.
재민아, 쌤 얘기했잖아. 항상 한 발만 뛰면 따라온다니까.
태훈아, 코치님이 말하는 게 그런 드리블이야, 알았지?
이미 네가 어디로 갈지 알잖아. 주환이 졸로 벌려. 재민아 일로 나와.
내려오지 마.
일로 나와. 재민아 일로 나와. 재현이 안으로 가.
애매하게 서 있으면 돼.
백으로 가.
현준아 거기 서, 그냥 서.
돌아서 해봐. 먼저 아예 앞으로 해. 세우지 말라니까. 수비 안 하나 수비 커버해야지. 아 왜 자꾸 뒤로 줘. 앞으로 해라니까.
주한아 한 발만 뒤로.
준서야. 재민이는 또 그걸 발빠르. 재민이 받아. 줘. 머리 넘겨. 그대로.
현준이, 현준이.
먼저 몸 돌아서. 끝까지 해라. 끝까지 해라. 끝까지 해라. 준서야 싸워줘야지 같이. 동우 먼저 좁아 좁아.
그렇지, 살려. 지지 마. 툭.
무릎 낮춰라.
해라. 아, 현준이가 한 테이 마무리.
먼저 동우야. 동우 도와줘야 돼.
오케이. 다시 우리 현준아, 주한이 확인해도 돼.
재민아 그만 세우라고. 야 받아.
가, 도현아.
드리블 해야 된다. 아이, 돌아서 하나.
자, 주한이 끝까지, 끝까지.
치고 가. 치고 가. 동우 나가. 동우 나가. 좀 따라가.
해라, 주한아. 툭.
따라가. 발 뻗지 말고.
아, 너무 길다, 주한아.
야 너 오늘 목적 앞으로 길게 뛰라고. 또 맹하게 거기 있을 거야.
주한아, 우리 one two three 하는 거 있잖아.
조금만 뒤로 오자.
툭툭 치고 해야지. 너무 길게 치니까 슈팅이 안 나온다.
야 계속 툭툭 치지 말라니까. 그러니까.
꿀이야.
재민아 받아라. 돌아서라.
너 현준아 안쪽으로 좀 들어와. 두 번. 주한이가 칠 번.
지우야 넘겨도 돼. 때려놔 때려놔 때려놔도 돼.
주한이가 칠 번. 하준아, 네가 뒤에 있어야 돼.
상황에 맞게 해라니까.
왜 이렇게 앞에 있어?
안으로 스텝해야지. 그러면은 이거 준서 먼저 피하지 마라.
그렇지, 태야 살려.
뒤에 봐 주원아. 뒤에 봐라 재민.
터치, 터치.
동우 이건 뭐야 여기. 동우야 이거 뭐야.
테이.
동우가 수비 도와줘. 준서야 올라와. 재현아 아니 몸이 날린다니까. 안에 수비해야지. 피하면 안 돼.
뒤로 가라.
먼저 재민 무릎 낮춰. 먼저 해야 돼. 먼저.
비 안 한다, 이주환.
빨리 준비해라. 빨리 해라. 빨리 해라. 빨리 올라와.
잡아라, 주환.
여기 여기 빨리 던져라. 재현아 재현아 앞에 좀 봐. 먼저 발만 집어넣냐. 먼저 좀 해.
현준아, 해.
아이 기다리지 마.
마무리.
좀
굿패스 도현아.
잡아도 돼. 잡아도 돼. 재민이 태클하는 게 습관이다 쟤 지금.
Good, good.
주원아 한쪽에만 드리블 해라.
빨리 가, 도현이 빨리 가.
드리블 해라.
이거, 이거.
지우야 거기 세워놓으면 안 돼. 잡고 가져가야 돼.
그렇지, 마무리.
가져가. 지우 잡고 나면 세워놓으면 안 된다고.
주환이 한번 잘해.
드리블 하든지 빨리 주든지.
아니다, 하준이가 한번 잘해. 하준이. 가, 하준아, 하준아, 네가 하준아.
벽 붙어, 벽 붙어. 붙어봐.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 대각선 와.
재민아, 좀 더 올라온다. 너무 처져 있다. 올라와. 재현아, 올라오라고. 어.
야, 이 하나만 들어가면 돼.
야, 봐라. 너네 또 파울했다, 이가. 이봐라. 야, 아니, 재민이가 지금 중앙에서 뛰어난다니까.
소리 해라.
주원이도 지금 못 따라간다.
해라.
안으로 도망가, 임마.
아, 빨리 자리 잡아.
네.
네, 네, up, up.
재민아, 좀 나가봐. 중앙에만 서 있지 말고 먼저 가자. 치고 가라.
어허이.
먼저 해라. 먼저, 먼저. 그래. 먼저 해.
하준이 커버. 아,
수비해. 빨리. 동우!
주원아 앞으로.
재현아, 빨리 와.
현준이 빨리 줘.
그래. 재현이 와.
현준아 달려.
같이 싸워줘.
연결.
준서. 준서 가.
그렇지, 하준아.
동우 뒤에 봐.
티 벌린다. 강하게.
이거 재민이.
아, 이거 그래. 주원이.
먼저, 먼저.
발. 괜찮아, 주원이.
나가야죠.
아, 하준아.
야, 아니 공에 달려가는 애만 준비하고 있고 너희 나머지는 준비를 안 하고 있다니까 지금.
왜 안으로 잡았는데? 뛰면 더 많이 들어야 돼. 이거 안에서 현준이 출발!
동우야, 어디 가야 되냐?
킥! 현준이 보고, 현준이 보고 붙여.
먼저 치고 가. 쭉, 쭉.
도희! 도희!
스피드 변화. 그 타이밍 좋아.
네, 수비 이거 태야, 태야.
좋은 선택이야.
뛸 거야, 뛸 거야. 티 일 대 지지 마, 티 지지 마. 지지 마, 강태희 좀 빨리 와.
해봐, 해봐. 이거 눌러야지.
좋아, 잡아!
재민아, 뒤에 좀 봐라. 공은 항상 봐야 돼. 가, 준서가. 재현아 너무 쳐졌다. 올라와.
태야.
동우! 재민아 거기 있어. 중앙에 있어.
수비가 안에 있는데.
재민아 어디? 야, 안 끝났잖아. 상황이 안 끝났으면 골을 봐야지. 야, 주원아 여기 때린다. 야, 너 또.
현준이, 그렇지.
재민 이거 재현이 먼저.
좋아, 터치.
아, 피하지 마. 먼저 가지 마. 가마가. 아니 가져가. 좀 가져가. 쭉 쳐. 더 쳐. 준서 들어가. 먼저.
야, 좁혀.
반대봐.
괜찮아, 해.
좋아, 좋아. 같이 해. 같이 해. 주원아. 동호야 같이 와서 해. 빨리 하고 해. 동호야 같이 와서 해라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같이 와서 해.
맞지? 그걸 잘했으면 한 골이라고.
재현아, 왼발 쓰라.
하준이도 마찬가지로 나가고.
왼발 잘 쓰는데 왜 자꾸 안으로만 갈라 그래. 봐봐, 준서야 흥분하지 마. 따라가야 돼. 침착, 무릎 낮춰.
좋아, 사이드 빨리!
동우도 준비하고 있어야 돼. 이거 준서 와야지. 먼저. 먼저 치잖아, 얘 봐. 야, 조금만 뒤로 오자, 얘들아.
어? 주원아, 그쪽에 사람이 많으면 반대로 좀 가자.
재현아, 얘가 칠 것 같은 타이밍에 있지. 너 어떻게 해야지? 몸 들고 놔야지.
스로인, 스로인.
재현아, 재민이도 올라와. 주원아, 일로, 저, 어.
또, 또.
준서야, 졸로 가봐. 준서 졸로 가봐. 졸로 가, 졸로 가, 따라가.
이거 주원아, 뒤에, 뒤에, 주원아. 아, 주원이 구 번.
아니야. 오, 동우, 돌아서.
주원이 구 번.
동우야, 반대로, 반대로. 아이, 재민 또 한쪽만 본다, 너.
가자, 반대. 테이, 강하게. 노패스. 도현아, 튀어나간다.
이봐라, 이렇게 된다니까.
그렇지, 해야. 네가 튀어나가.
현준아!
사이드! 기다리지 마!
현준!
나와! 치고 가!
빨리 일어나!
치고 가! 밀고 나와! 밀고 나와! 먼저 밀고 나와! 아니 발만 넣지 말고 밀고 나오라고!
아,
아이 준서야 좀 기다리지 마. 아이 처음부터 기다리냐.
해! 현준이! 너 태희야 해라!
야 중앙으로 치지 말라니까 정재민.
훅!
이거 먼저
아, 왜 올려 그걸! 올릴 공간이 없는데!
동우야 나와.
현준아 뒤에! 그렇지!
준서 와.
주하나 잘 잡고 잘 잡고!
준서 안 오니. 준서 안 오니. 치고 가. 가자. 먼저 아이 몸 집어넣으라고 좀.
우리 맞짱!
재현아 먼저 쭉 어깨 집어넣어.
아, 이거는 안 된다, 안 돼요.
그래. 아야 너네 몸 안 집어넣는데 안 부딪히고 축구를 어떡해. 빨리 돌아서 빨리 치고 가.
일어나 나와.
고개 들어. 먼저 해. 그래. 동우 빨리 해. 야 빨리 내려. 그러면 힘수 불었잖아. 빨리 해.
야, 이제 스로인 다시, 스로인 다시.
그래 다시 해라. 올라와. 아니 볼을 야 상황을 봐봐. 경기장을 봐봐. 어디가 비는지. 먼저 기다린다.
아, 윤준 어디 서 있어?
또 기다린다. 재현이 무릎 낮춰. 재현이 무릎 낮춰. 무릎 낮춰.
하준이 줘!
동우 무릎 낮춰. 가.
불러줘. 빨리 불러줘, 하준아.
재현이 가. 가 가 가 가. 준서야 가라고. 준서야 그렇게 천천히 가면 안 돼. 준서 상대가 볼 못 잡았지. 그럼 빨리 뛰어가야 돼, 안 가야 돼? 가야 되지.
요 라인, 요리 라인.
주원아 너무 일자다. 주원이 한 발 뒤로 오자. 그래.
이거 태희야. 저, 민준.
에헤헤 서지 마.
그렇지, 오케이.
지호 지호 나와. 지호 나와. 반대로 지원이 벌려. 빨리 벌려.
빨리.
맘 낮춰도 돼. 와 괜찮아. 해, 해. 놀래지 마. 따라가. 무릎 낮춰. 무릎 낮춰. 각도 펴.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어.
지호 잘했어.
아,
놀랬지?
망했다 이런 생각.
괜찮아. 해. 왜 떨려. 재민이랑 저기 주원이랑 자리 바꿔봐. 주원이, 재민이 중앙 수비가 미드필더 와. 주원아 넓게 봐. 일로 와. 재현이 야 받으러 가. 받으러 가봐. 주원이 돌아가봐. 예, 해. 똑같이 해. 주원이 안 되면 밀렸으면 해주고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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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놔두고 가라고.
주원아, 뒤에 멘트 마라.
놔두고 가라고. 너 놔두고 가라고. 주원이 받으러 와.
안해.
머리 넘겨. 그렇지. 준서.
야, 주하나, 그, 주하나, 말하면 되잖아.
에에에 에 주원아 또 떨려.
하준이가 나가는 사람이 되겠다.
아니야 준서야. 준서 올라가자. 거기 수가 없네.
말을 해.
무릎 낮춰야 돼. 항상 조심해야지.
하준아, 어디 가냐, 너?
준서 받으러 와.
저기 있어.
줘. 줘도 돼. 해봐. 거기서 일 대일 해봐라. 기술 그렇게 많이 배웠는데. 무릎 낮춰야지. 발만 뻗으면 안 되고. 주원이 빨리 와야지. 준서야.
야, 그러면 하준아, 내가.
뒤로 와. 재현이 더 뒤로 와. 재현이 더 뒤로. 더 뒤로 와.
아, 하준아, 내가 거기 서 있으라 했냐?
주원이 거기 있어.
또 거기서 받으라.
해. 먼저. 해, 해. 오늘 잡아 빨리.
하준아, 그쪽에 사람이 몇 명 있는지 봐야지.
뒤로 출발. 동호야 너무 좁아. 더 벌려.
반대로도 좀 돌아서봐라. 야, 먼저 동우 나가.
민준아 해라. 보여줘 또.
동우 나가.
끝까지 끝까지.
동우야 가.
야, 주한, 주한, 주한 너도 마찬가지야.
좀 봐줘.
야, 그쪽에 사람이 다섯 명이 다 몰려 있으면 반대 전환하고 주면 되겠다.
구경하고 있으면 안 돼. 뛰어가야지. 네가 앞에서 봤지. 맞아 아니야?
해라, 너 빨리. 빨리 줘.
골 넣을 거야 안 넣을 거야?
이게 아니, 민준이 말해.
뒤에 봐. 동우 뒤로 가야지. 동우 뒤로 가야 되네. 그래.
해라, 해라.
조용히 눌러.
앞에 앞으로.
준서 준서 준서.
해.
이거 재민이 지우 잡아 잡아 잡아. 때려봐 때려봐봐 때려봐봐 때려봐봐. 위에 많잖아. 때려. 그래.
이거 이거 뒤에 나가면서.
올라야지.
그렇지, 한 번 더 태희야. <laughs> 공이 어디 있는데?
봐봐.
빨리 내려, 빨리 태희 일로 와, 빨리.
상황을 봐봐. 우리가 이에 많았지.
잘했어.
때려도 돼. 킥 때리지 말라 했어.
앞으로 바짝.
괜찮아.
민준이가 가운데, 오케이, 너 이리 와, 바짝.
해.
못 떨어지게. 그렇지, 한 번 더.
싸워줘야지. 야, 강동호 너 자꾸 직관할래.
민준아. 아, 기다리다, 기다리.
가, 세훈, 재현, 재현이 가, 재현이 가.
아, 기다리지 마라, 근데 이거. 해라, 해라, 빨리 살려.
준서야, 너무 빨리 와야지.
간다, 온다.
너네 커버 안 하니?
민준, 눈 넘겨주면 기다리.
야, 주모 준비 열심히 해.
이거 또 크게 나왔다.
괜찮아. 실수해도 돼. 주, 동우 거 먼저 가봐, 가, 가봐, 먼저, 먼저. 준서 쭉. 무릎 낮춰.
드리블해.
재현이 안으로 와. 재현이 안으로 와. 안으로 가.
그렇지.
빨리 가. 재현아, 빨리 가야 돼.
반대, 민준아, 반대로 골대 앞으로.
먼저, 먼저. 무릎 낮춰. 치고 가. 먼저 공간 어디 있어? 공간 어디 있냐? 동호야, 공간 어디 있냐?
이거, 이거, 테이.
공 앞에 서가지고 구경하고 있다, 전부 다.
민준아, 지지마.
아니, 준서 빨리 가.
일 대일 해, 빨리.
동호야, 구경만 하고 있다니까.
그렇지.
너 지금 공 앞에 서가지고. 이준서, 강동호, 너네 둘이 붙어 구경하고 있다고. 먼저 좀 가져가. 뒤로 와. 아니, 너네 좀 뒤로 와 있어. 너 뒤로 와. 그대로 가. 그대로 가. 동호 가.
머리 가자.
동호 가. 동호야, 가라. 좀 가라.
태희야, 사이드.
동호 가라.
수비가 너무 안에 많다.
동호 앞으로 가라.
야, 민준아.
동호야, 내려와라. 재민아, 먼저 먼저 볼부터 먼저 가져가. 볼부터 커버해 커버해. 재민, 아니 세워놓지 말고 먼저 좀 가마 가봐.
그렇지.
드리블 안 배웠니? 자신이 그렇게 없어. 재민아, 시도하자. 골 먹어도 된다고. 상관없다고. 줘도 된다고.
기다려, 기다려. 전민준! 내려와.
재현아 따라가라.
빨리 내려와, 더.
재현아 따라가라고.
어. 올려.
야, 사이드로 사이드로 해. 사이드로
주하나, 너 미리 누울 생각하나.
수비해야지. 재현 빨리 자리 와. 자기 자리 가. 빨리 자기 자리 와.
태희 위치 잡고.
재민아 멘트 잡아라. 거기 주하나 따라가.
민준아, 받으러 가!
어, 이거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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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현아 사이드로 맞춰도 돼.
민준이! 그렇지, 잘 잡아. 잘 잡아, 민준아. 또! 민기 끝까지!
맞춰라. 길게 쳐. 길게. 툭 툭. 앞에 더 살려.
주한이. 예.
빨리 잡아. 동호 출발.
민기야, 좀 끝까지 뛰어, 그런 거.
동호 출발.
안에 민기 안에 뛰어.
앞에 나 나.
예, 주한이 한 번 더.
동호 싸워줘.
Good.
나와 나와. 준서야 더 벌려봐. 동호야 받고 돌아서봐. 돌아서 자신있게.
자, 같이.
그래 가! 가 가 가 가. 눌러 같이. 주원이 뒤에 재민 재민 나면서 기다리면 안돼.
전문. 그렇지, 해라, 해라, 살려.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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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나간다.
먼저 먼저 길게. 재현이 커버.
잡아, 태야, 태야. 오케이.
재현이 커버. 재현이 커버.
이준아, 같이 안으로. 킥. 굿. 태야, 일 대일. 아, 일 대일, 일 대일.
나와 재현아. 그래 나와야 돼. 기다리면 안돼.
코너킥.
야 주몽이 동호 나와.
유준이 나와 있고.
서드 가.
빨리 앞으로 가.
잘했어.
유준아, 너 잘했는데 방금도 마찬가지로 치고 때 머리 굴려서 킥 나가는데.
하나 했네. 재현아 더, 야 거기서 잘리면 사이드 나라고.
좋아.
괜찮아 괜찮아. 야 누구랑 골 넣었다 종훈이. 재민이 괜찮아.
하지 마라.
재현이 중앙 가봐. 재민이랑 자리 바꿔. 재민아 괜찮다고.
바로 들어가.
방금 자, 자책골 아닙니까?
야야야 열심히 하다 할 수 있, 괜찮아 해. 멘탈 나가지 마라. 자신있게. 재현이 올라가. 치고 가 치고 가 치고 가.
민기 바짝 가라. 민기 또.
자신있게 해봐 해봐. 먼저 그래. 좋아 좋아.
민기야, 민기 앞에서 내가 치고 나가면 수비 따라가라 했어.
주원이 나와.
어?
주원.
민기 알겠나?
어 주몽아 더 올라가. 재현아 저기 봐라고. 아이 저
야, 일 대일 해. 해, 살려. 툭. 그렇지. 케이야, 니가 해라. 반대. 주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빨리 해라. 수비가 아니야.
준서 나와.
여유가 있어.
들어가. 오른쪽 윙 들어가.
빨리 해라.
빨리 들어가야 나와.
올라가라.
돌아서 돌아서 먼저 먼저 골부터 먼저 먼저 해.
민준아, 더.
치고 가 치고 가. 침착해라 침착해라.
주하나 또.
반대 봐.
이주환 또.
오른쪽 봐.
이주환.
가져가면서 주몽 가. 가봐.
구경하지 마라, 주하나.
주몽아 맞추지 말고 임마.
또, 톡.
먼저 먼저 어깨 집어넣어.
사이드로.
그래 들어가. 반대.
코너킥. 야, 이주환. 거기서 뺏기면 내려오는데 이벤트가 드리블 치고 가는데 너 그냥 네 자리로 가는 게 맞아.
앉아있어. 우리 고생했어. 야 동호 골킥 좀 들어가라. 골킥 안 들어갔지? 골킥 들어가. 저기 지우야 기다려. 지우 장갑 이거 뜯어놓고 있어. 종훈이 싸워줘야지. 재현아 구경. 재현이 구경하니 임마 너도. 오늘따 구경. 먼저 가져가. 먼저 가져가. 먼저 좀 해라. 먼저 좀. 먼저 좀. 무릎 낮춰. 재현이 재현이 가.
빨리 가. 태야, 할 수 있어. 간다 얘. 그렇지. Good.
에이 먼저 가져가. 먼저 가져가. 빨리 치고 와.
근데
어 핸들해. 지우야 저 재민아 골키퍼 바꿔라.
뒤에 뒤에 주환이 한 발 뒤에. 태야 잡아요.
재현아, 재현이 나오고 지우 중앙, 중앙 미들 보러 그래. 재현아 나와. 지우야 미드필더 봐 그대로.
기다려, 태야 기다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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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야, 벽 앞에서 저기 하진이랑. 아, 잠. 너무 뒤에 있어. 오민이, 오민이 나와. 벽 보지 마. 오민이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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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너 나와. 너 뭐해? 너 왜 게임 뛰고 있어? 오민이 출발!
빨리 내려라.
오민이 가! 가야 돼.
아싸, 서준아 기다리다 잡아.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하준이 줘.
재민아 올라와서 해라. 지우야 뒤에 봐라.
하준아 민기 강하게.
지우 뒤에 봐라. 오른쪽. 지우 거, 지우 거.
오케이 민기야, 민기 내려가야지.
먼저, 먼저 가져가.
민기 테이크.
가져가면서 먼저 해봐. 먼저 해봐라.
민기야, 태야 니 끝나고.
결정적인 거 길어야 돼.
민기야,
지우야 뒤로 와. 지우 뒤로 오고.
빨리 올라가.
재현이 왼쪽 들어가.
아, 뭐 하는데?
가야지.
민기야 공 봐라.
지우 가야 돼.
드리블해라. 해봐 민기, 자신 있게 해봐. 그렇지 또. 그렇지. 아이 막차면 좋아.
구멍 거기 들어.
오케이 테이커 줘.
서지마. 자꾸 세울라 하지마.
민준아 강배디.
무릎 낮춰 하지. 따라갈라 그래.
오케이 또 가.
이봐 재민 나와. 재민 몇 개 줘도 돼.
태야 빨리 때려.
에헤 또 잡아. 재민아 잡으면 되지. 야야 수비 안 하니? 너네 수비 안 하니? 수비 안 하니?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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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 치고 와. 이게 쭉 공간적으로 전화 전화 치고 와.
그러면 안 된다. 좋아 좋아.
먼저 먼저 반대 우미 들어가.
태야 커버 들어가라.
주몽아 자꾸 안으로만 치네. 줘라.
민기야 바짝 주지마.
아니 깔짝깔짝인다.
그래.
좀 뒤로 나와. 야야 수비 안 할 거가 너가. 주몽아 일로 와봐.
그래 민준 출발.
야 뒤에 봐. 하진아. 하진이가 가져. 하진이 거. 먼저 눌러 눌러.
이거 이거 민기 민기 주지마.
힘을 눌러봐.
그래 또 민기 해라.
눌러봐. 좀 누를 거. 주몽 또
침착 주한아 제발 침착.
따라가 따라가 끝까지 따라가. 아 사과해.
오케이. 아 민준 주한이 괜찮아.
도지 일로 와.
하준이 때려. 아 주한이가 한번 때려. 아야 여기 가 하준이 주한 야 주한 민준아
주몽 쓸데없는 파울이잖아. 따라가야지. 벽 안 쓰다니. 재민아 눌러서.
야.
아니야 야야야. 공이 안 보인대 임마. 야 공이 안 보인대 임마. 오늘 나 프레스는
들어가면 서 있으면
봐라 쌤 얘기했잖아. 너네 한 골 먹으면 이렇게 또 우두둑이라니까.
주한이 나오고.
쌤이 이기라 한 말이 없다. 자신있게 기술 쓰고 이랬지. 가세요. 자신있게 해, 자신있게 앞으로 해라. 앞으로 쭉 나와. 형이 잠깐 나오자. 형이 잠깐 나오고 너 먼저 들어.
어
어.
하준아, 힘들어 좀 받아라.
먼저. 야, 너 다 먹고 다니네. 먼저 가져가. 좀 치지 마라, 야. 막 차지 마.
계세요.
치고 와. 주몽아, 먼저 주몽이 가봐.
그렇지. 오케이, 민준이 달려.
이거 따라가.
툭.
따라가봐.
킥. 안으로 잡아놓고 마무리.
인성은 짜실 건데?
주몽이 오른쪽 가.
케이야 나와.
정우미 나와.
민준이 나와. 민준이 왼쪽 한번 봐라.
예.
민준이 왼쪽.
고생했어.
그냥 아, 좁혀 민준아, 좁혀.
예.
재민아, 줘도 된다. 줘봐라. 아이, 줘봐라. 믿고 좀 해봐라.
민기야 가라.
너네 자신 있게 해라.
서 있어, 서 있지 말고 민기야 가라.
다 나가면 지우야 커버해야지.
등져, 도현아 등져.
가!
아하이.
또 와야지.
아웃.
여기 조지우 아이가. 조지우 왜 거기 있노?
보인다 도현아.
조지우, 조지우가 던져야지.
위치 근데
야야야야, 아니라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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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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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된다. 야, 어슬렁 걸어다니면 안 돼. 오지. 먼저
일어서 또 민준이 같이 해라. 가라, 치고 나가.
도와줘, 도와줘야 돼.
툭.
우진이도 좀 더 뛰어.
또 로이 민준이 아웃.
형아도 먼저 뛰냐? 알았지? 힘내줘, 에너지가. 잘했어 너.
민기 출발.
와, 힘들지? 긴장돼. 가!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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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따라가! 가! 가!
도현이, 도현이.
가! 아, 먼저! 먼저! 주몽 해봐라! 주몽 해봐라! 주몽이 또 가!
그렇지. 도현아 드리블해. 민기 비었다.
그렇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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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아무거나 입어.
도현아 민기 비었다.
그래, 빨리 데려가! 저기 뒤에! 준용아, 일로 와!
고개를 안 드니까 못 보는 거 아니야.
준몽아, 저기 절로 가야지.
아무거나 입어. 그냥 좀 친구
뒤로 와, 뒤로 와. 가! 우진이 가봐. 우진 가!
사이드.
서지마, 올라와!
민기야.
좀!
민기야 뛸 때.
이지복 좀 올라와!
그렇지.
지우야, 뒤에 봐줘야지.
그렇지. 민기야 안으로.
반대, 반대 이거.
아, 오케이.
예.
물 먹고 와.
물 마셔.